음, 사백팔십칠 번부터는 능률성 개념입니다. 능률성과 민주성, 이제 효과성, 생산성이 넘어갈 겁니다. 행정학이 원래 정치학 안에 있다가 튀어나오면서 경영학이 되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우리한테 중요하게 된 게 이제 능률성입니다. 근데 이런 능률성 개념도 이제 시대에 따라 변해요. 고전은 only 구조 중심으로. 그래서 신고전 때 인간이 들어오죠. 목적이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 기계와 사회 능률성을 구별해야 돼요. 자, 팔십칠 번 문제는 틀렸네요. 자의적 활동을 막아주는데 기여하는 건 합법성이에요. 사전에 규정과 절차가 명확하니까 거기에 맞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이러니까 자유활동을 막아줄 건데 이제 문제는 뭐다? 경직적이고 그 결과 환경에 대한 탄력성은 떨어질 거고요. 이건 능률성이 아니라 뭐다? 합법성 개념입니다. 팔십칠 번 틀렸습니다. 자, 기계 능률성이 나오면은 고전이론, 어, 귤릭이 나와야 돼요. only 구조와 수단 중심으로. 그러다가 이걸 비판하는 게 이제 사회 능률성입니다. 목적과 사회 목적과 인간 가치, 디목이죠. 이건 틀렸습니다. 어, 기계 효율성이 금전 효율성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회 효율성이 돼야 되고 사회 효율성이 금전 효율성을 비판하면서 제기된 거다. 이거는 기계를 뭐로 바꿔줘라? 사회로 바꿔줘야 되고 기계와 금전은 같은 개념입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자, 팔십구 번입니다. 디목이야. 어, 능률성을 제일의 공리라고 한 건 디목이 아니라 귤릭이에요. 귤릭이고요. 어, 디목은 사회 능률성을 말하지만은 그때는 사회 목적과 인간 가치가 들어온 거고요. 단순한 내부 능률성은 아니에요. 어쨌든, 어, 능률성을 제일의 공리다 디목. 반면에 조정의 원리가 제일의 공리다 한 분이 있어. 이건 문이라는 분이에요. 문이. 어, 나중에 나올 건데 거기는 저 조지론가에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귤릭이고요. 틀렸어요. 구십 번입니다. 사회 능률성, 사회효율성. 어차피 efficiency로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두 가지가 들어와야 돼. 인간 가치가 구현돼야 되고 사회의 목적을 실현해야 돼요. 이러니까 거의 민주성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민주성과 대내적으로는, 어, 구성원의 가치를 받아들이고 대외적으로는 국민의 가치를 받아들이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민주성 거의 같은 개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능률성 개념이 확장된 건 맞는데 민-, 능률성 개념을 좀 모호하게 만들었다. 민주성과 구별이 안 되니까요. 이건 맞습니다. 민주성 개념 이해되기도 한다. 이건 귤릭이 아니라 디목이에요. 삼십 년대고요. 자, 구십일 번입니다. 자, 사회효율성은 과학적 관리론 틀렸죠. 과학적 관리론 기계의 능률성이고요. 사회효율성은 인간관계론이나 정치행정 이론론이 등장하면서 등장할 겁니다. 삼십 년대부터. 이건 틀렸습니다. 그 답을 기계적 효율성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구십이 번입니다. 디목이 제시한 사회효율성은, 사회능률성은 인간적인 거 맞고 합목적적인 거 맞죠? 왜? 다양한 가치가 품고 있으니까 합목적적이다. 그리고 질적이다 보니까 상대적이에요. 수학적으로 계산되는 기계효율성이 절대적이에요. 이걸 조심해야 돼. 절대적인 건 수량화되니까. 그치? 누가 봐 똑같잖아요. 절대적 능률성이 기계 능률성이고 질적이다 보니까 상대적인 거예요. 그 다음 틀렸죠. 단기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장기가 돼야 돼. 그래서 뭘 조심하자? 양과 질을 조심해야 되는데 양과 질은 안 틀릴 거예요. 양은 기계, 질은 사회니까. 근데 양이 숫자로 표현되니까 절대적이고 질이 상대적이에요. 그 다음에 합목적적이다. 이건 무슨 말이야? 다양한, 다양한 가치를 품고 있다는 거야. 그 결과 능률성 개념이 좀 혼란스러워졌죠. 그런 비판받지만 합목적적이다 했을 때는 누구다? 사회 능률성입니다. 이건 누구 때문에 틀렸다? 단기 때문에 틀렸죠. 인간, 합목적적, 상대적인 거 다 맞고 장기가 돼야 돼요. 이건 틀렸습니다. 자, 구십삼 번입니다. 파레토 최적과 칼도익스를 구별해야 돼요. 파레토는 누구도 손해보지 않고 파이가 커져야 돼요. 근데 칼도는 어때요? 설사 누가 손해보더라도 그 손해를 메꿔주고도 남는 편익이 생긴다면은 한마디로 순편익에서 아니 총편익에서 총비용을 빼고 영보다 더 크다면 순편익이 영보다 더 크다면은 괜찮다는 거야. 설사 누가 손해보더라도요. 이거는 파레토가 아니라 누구다? 칼도익스예요. 효율성의 이제 기준인데 파레토는 어떻게 나와야 돼? 어느 누구도 손해보지 않고 사회적 개선이 가능할 때 파레토 개선이라고 그러고 그게 불가능할 때가 파레토 최적이죠. 됐지? 그리고 이거는 칼도익스 기준입니다. 개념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도 좀 알아두십시오. 경제학 용어지만은 파레토가 뭔지 칼도는 뭔지 알아놔야지 이제 이러고 나왔을 때 헷갈리진 않을 거니까. 다시 누가 손해보더라도 어, 손해를 감수하고도 편익이 더 커진다면 괜찮다. 공리주의 시각이지. 이거는 뭐다? 칼도익스. 순편익이 영보다 크다면 괜찮다. 반면에 파레토는 안 돼요. 누구도 손해보면 안 됩니다. 손해보지 않고 사회적으로 효율성이 좋아진다면 괜찮다는 게 파레토 개선이에요. 그리고 그게 불가능한 최적점이 파레토 최적이라고 그러고요. 자, 이건 틀렸습니다. 구십사 번입니다. 민주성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삼십 년대 사회능률성과 유사합니다. 십구 세기 후반에 기계능률성과 유사한 것은 이건 누구다? 어, 아니에요. 이거 민주성 아닙니다. 자, 이거는 삼십 년대 사회능률성과 유사한 게 민주성 개념이고요.
구십오 번입니다. 민주성은 과학적 관리론을 비판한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정치행정 이론론이야. 여러분이 가치 판단한단 말이야. 이러니까 정치인 못지않은 이런 민주성 대표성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다는 거죠. 그 말이 밑에 있는 거야. 재량권이 확대되었다. 가치 판단 영역으로 확대되었다는 거는 정치행정 이원론이 아니라 이론론이죠. 이론론이 등장한 시기는 삼십 년대잖아 지금. 어, 정치행정 이론론이니까. 그래서 뭐가 틀렸다? 다 맞았는데 과학적 관리론이 틀렸죠. 이걸 인간관계론 이렇게, 아, 과학적 관리론을 비판한 거 맞죠. 죄송합니다. 어, 과학적 관리론을 비판한 거 맞고 행정권의 재량권과 가치 판단 영역이 확대되었다는 거는 정치행정 이론론이라는 소리야. 그때 여러분도 의회 못지않은 민주성이 필요합니다. 삼십 년대 등장할 겁니다. 이 문제는 맞았습니다. 자, 민주성은 두 가지가 있다. 대외적으로는 국민과의 관계, 대내적으로는 하급자의 참여. 근데 우연히도 삼십 년대 만나요. 인간관계론 때부터. 그래서 이건 맞았죠. 국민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정부 관료제 내부의 의사결정 과정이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대외적이 있고 대내가 있고, 대외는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of the people. 반면 대내는 구성원들의 참여, 분권 이런 것들 합쳐서 거의 사회능률성 거의 유사합니다. 구십육 번도 맞았습니다. 자, 구십칠 번입니다. 대외민주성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대표성이 있어야 되고 책임성이 있어야 돼요. 책임지기 위해서 뭐가 들어온다? 윤리가 들어와요. 윤리, 행정 책임의 확보, 그다음에 일반 국민의 참여, 그다음에 행정이 일반 국민의 권리 침해했을 때 권익구제, 이거까지, 여기까지 맞았어. 근데 뭐가 틀렸다? 파레토 최적의, 이건 효율성이잖아. 민주성 개념이 아니라 능률성이나 효율성 관련돼 있습니다. 파레토 최적이 틀렸습니다. 콤마 콤마가 있다는 것은 내가 네 개의 보기를 묶어서 한 지문 만든 겁니다. 어, 두 개 있다는 거는 두, 지, 두 지문 묶어, 묶어 만, 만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콤마가 있었을 때는 혹시 두 개를 묶어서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에는 맞았는데 뭐 뒤에가 틀렸다든지 뭐 반대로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어, 특히 군무원 시험이라든지 경관부 시험이라든지 이렇게 어떤 뭐라고 할까? 어, 그, 인역, 인혁처 주관이 아닌 시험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십팔 번입니다. 합법성은 민주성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법을 준수하는 건 참 중요한데 법은 도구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공무원 되면은 진짜 목적은 망각하고 법만 준수한단 말이야. 이걸 동조과잉이라고 그래요. 이런 동조과잉은 목표 대치의 일환이죠. 목표가 왜곡될 수 있다. 그래서 합법성이 지나치게 강조함 두 가지 문제가 있다. 환경에 대한 대응성이 떨어지고 법만 준수하다 보니까 본래 목적은 망각해버리고 법만 따르는 동조과잉, 목표 대치가 나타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맞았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능률성 말고 효과성이 나옵니다. 능률성이 투입, 비용 대비 일 차 결과물이라면 여러분이 공부한 거와 점수의 관계라면은 효과성은 합격 여부예요. 목표 달성도. 그치? 특히 공익이다 보니까 오히려는요. 물론 지금 경영도 이윤인데 이윤, 주주들의 이윤이다 보니까 외쪽으로 봐요. 어, 내부 산출물의 극대화가 아니라 이윤의 극대화라든지 공익 극대화 이러다 보니까 능률성이 비용관계 대내 조건이라면 효과성은 목표 달성이라는 대외 조건이에요. 틀렸죠? 어, 효과성은 산출에 대한 비용, 산출 대비 비용은 능률성이야. 얘는 산출 대비 결과가 돼야 돼요. 어, 조직 내 문제도 능률성이고 효과성은 대외 개념이에요. 그래서 능률성은 정치행정 이원론 때 논하지만 효과성은 일원론 때 많이 논합니다. 발전행정론이라든지 신행정론의 쓰리, efficiency, equality, 그 다음에 effectiveness 해가지고 효과성 있죠. 자, 틀렸습니다. 이건 능-, 효과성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능률성이 돼야 돼요. 구십구 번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백 번이네요. 효과성이 틀렸죠. 어, 수단적 과정 측면이 능률성이 되고 목표 달성도가 뭐가 돼야 효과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둘이 비교 한번 해봐. 효과성이 나왔을 때 일단 개념 물어봐. 두 가지가 있다. 목표 달성도 또는 외부 집단의 만족도예요. 외부 집단의 만족도, 대외 개념이라는 것. 어, 능률성에 비해서 좀 더 질적이고 장기적이라는 것. 능률성과 비교해가지고 개념 물어보는 게 제일 많고 능률성과 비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단적이다, 과정적이다, 대내적인 게 능률성이고, 그치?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서 점수 많이 올리는 건 내부 문제인 거야. 근데 부모님한테 보여주는 건 점수의 문제가 아니라 합격 여부란 말이에요. 결국 붙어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많이 맞으면 뭐 떨어졌는데 의미가 없죠. 에, 떨어진 건 똑같잖아 지금. 그래서, 그래서 대외적으로 친구한테 보여주는 이 대외적인 문제는 합격 여부인 거지 점수가 잘 나왔다 안 나왔다 이런 문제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다시 내부적이고 수단적 과정적인 게 능률성이라면 그게 아니라 대외적으로 어, 목표 달성했다든지 또는 대외 그 요구자의 만족도 같은 것들은 효과성 개념이다. 틀렸습니다. 오백일 번입니다. 원래 능률성과 효과성은 양립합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효과성, 목표 달성했는데 비용을 너무 많이 쓴다면은 능률성이 침해될 수도 있죠. 왜? 효과성은 비용 개념이 들어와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분명히 붙긴 붙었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과 많은 비용이 들어갔다면은 효과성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능률성은 떨어지겠죠. 그 문제야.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조화 관계지만은 비용을 고려하지 않고 효과성이 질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능률성과 상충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붙긴 붙었는데 너무나 과도한 비용을 썼다면은 능률성은 희생된 거니까 이 말은 맞았죠. 좀 어려운 문제였을 텐데 이거는 맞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네 가지 했다. 생산성 개념은 안 나왔죠. 생산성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비용 대비 결과예요. 그래서 비용 대비 산출이 효과성, 아, 능률성이라면은 산출 대비 결과가 효과성이고 요 두 가지가 합친 것. 비용 대비 결과가 바로 생산성, 성과 개념이고 최근에 많이 강조되죠. 비용도 고려하면서 목표도 달성하는 것, 신성과주의 신공공관리론에서 많이 강조됩니다. 그게 빠졌네 지금. 어쨌든 능률성과 민주성, 효과성까지. 능률성 안에는 다시 뭐가 있다? 기계 능률성과 사회 능률성이, 민주성 안에는 대내 능-, 민주성과 대외 민주성이, 이런 것들 정리 한번 해보시고, 처음에는 기계, 그 다음에 사회, 효과성은, 어, 발전행정론 때 많이 강조됩니다. 신행정론이라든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